네, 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도 마지막 주간 시황분석 방송 십이월 사 주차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역시 연말답게 아주 주요 이슈가 많진 않았습니다. 일단은 미국 연방정부가 지금 셧다운이 들어간 상태죠. 여야 간의 예산안 합의를 보지 못하면서 정부가 셧다운 지금 한 팔 일차 정도 네, 접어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은 셧다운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 자, 합의 도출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셧다운을 오랫동안 지속할 준비가 돼 있다, 뭐 이런 발언이 나오면서 상당히 뭐 글로벌 증시 흔들리기도 많이 했는데요. 일단 요 셧다운 이슈가 뭐 언젠가는 해결이 되고 시장의 영향이 그렇게 크지는 않겠지만 이게 오랫동안 지속된다면 충격이 좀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개인적 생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게임 관련주들이 조금 많이 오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일단은 뭐 연말 방학 시즌답게 뭐 신규 게임들 출시 많이 되는 이슈도 있습니다만, 자, 그동안 중국에서 게임 판호가 발급이 나오지 않으면서 중국의 게임 회사들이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 자, 게임 판호 발급 재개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에 최근에 게임 관련주들 움직임 상당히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블랙 크리스마스, 블랙 크리스마스라고 연방정부 셧다운 이슈 하나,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뭐 해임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봐라, 이런 발언했다가 여론이 좋지 않자 그 다음에 다시 뭐 그런 일은 없다, 뭐 이런 발언도 하기도 했는데, 일단 블랙 크리스마스 글로벌 증시가 저희 크리스마스 연휴였던 이십사 일, 네, 이십오 일 요때 엄청 급락을 했습니다. 뭐 미국 나스닥 지수도 뭐 삼, 사 퍼센트씩 급락하고, 그 다음에 음, 일본 니케이 지수가 오 퍼센트씩 막 급락을 했는데, 그 이후에 시장은 또 빠르게 안정세를 찾아갔죠. 다시 뭐 미국 증시 하루 만에 오, 육 퍼센트 또 급등하는 등, 자, 일본 증시도 삼 퍼센트 이상 올라왔고요. 그러면서 요 크리스마스 시즌에 좀 변동성이 상당히 강한 장세 나왔습니다. 글로벌 증시 급락 후에 급등했고요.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지난주부터 이렇게 조금 내려오면서 거의 박스권 하단, 이따 차트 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박스권 하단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뭐 글로벌 증시 급락할 때도 얼마 하락하지 않고, 그 다음에 급등할 때도 또 많이 올라오지는 못한 네, 그런 모습 보여줬고요. 자, 이번 주 유가도 좀 많이 밀려났다가 다시 반등 나오면서 뭐 소폭 하락한 정도, 약보합 정도로 마감됐네요. 그래서 유가 계속해서 약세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시 추가 감산안 뭐 얘기도 나오는데 일단 사십오 달러 정도 수준에 머물고 있고요. 뭐 하루에 삼, 사 퍼센트씩 움직이는 게 일반적일 정도로 유가 최근의 변동성 네, 상당히 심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 이번 주에 좀 더 내려가면서 천백십오 원대까지 내려왔네요. 자, 주식시장 움직임 볼 텐데, 국내 주식시장 뭐 글로벌 증시 어려우면서, 어, 조금 하락했다가 일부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자, 코스피는 그래도 한 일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 코스닥은 소폭 올랐습니다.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뭐 이 포인트 정도 살짝 올라왔고, 자, 이번 주 사 거래일이었죠. 이십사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크리스마스 하루 빼고 사 거래일이었는데, 자, 외국인들이 코스피에서 매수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매수세가 일부 유입됐고, 자, 이십칠 일이 국내 증시 이제 배당락이 있는 날인데, 음, 이십육 일 장 마감할 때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자, 배당의 권리가 발생하죠. 그러면서 이십칠 일 날 배당락 발생했는데, 자, 글로벌 증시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배당락일에는 일반적으로 시장이 밀리는 것이 보통인데 이십칠 일 날 시장이 오히려 밀리지 않는, 네, 상당히 괜찮은 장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일 네, 배당락 발생했고 올해 증시는 이십팔 일로 폐장했습니다. 폐장하고 삼십일 일 월요일 하루 남아있는데 요 월요일은 휴장하고, 자, 일월 이일 날, 음, 개장하겠죠. 일월 이일 개장인데 일반적으로 개장일에는 한 시간 늦게 시무식이 있기 때문에 열 시에 장이 열리게 됩니다. 자, 그럼 주식시장 차트 간단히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일봉 차트로 한번 볼 텐데 이번에 좀 시장 하락하면서 박스권 하단을 살짝 깨고 내려갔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선을 하나 그었는데 음, 요 자리가 작은 박스권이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수요일날 저희 증시 좀 하락하면서, 어, 박스권 하단 이탈했다가 요렇게 올라와주는 모습이죠. 이제 다시 그 전에 지지선을 이번엔 저항으로 만났는데 요거 뚫고 올라갈 수 있을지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고, 하지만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계속 지속되면은 또 박스권 하단 천구백팔십오, 천구백구십 포인트 정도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자, 올해 마지막 방송이기 때문에 올해 증시가 어땠는지 자, 일월 달부터 한번 쭉 보겠습니다. 작년에 음, 요 확대해서 다시 보면 작년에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왔죠. 일 년 동안 뭐 쉬지 않고 엄청나게 올라왔는데 잠깐 잠깐 뭐 눌리는 구간 있습니다만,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섹터 뭐 실적과 함께, 어, 증시가 일 년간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자, 작년 일월에 한 이천 선, 어, 이천 선 정도였는데 그거를 지금 이천육백까지 거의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죠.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다가 결국에 올해 다시 급락하면서 제자리 돌려놨습니다. 작년 일월부터 네, 요렇게 해서 보면 오히려 작년 일월에 저점을 깼죠. 이번에 한번 급락 나올 때 천구백팔십오까지 내려오면서 결국, 음, 최저점까지 내려갔는데, 자, 올해 일월부터 보면 작년이 일 년 동안 상승기였다면 올해는 좀, 어, 상승을 멈췄죠. 일월 말까지 상승하고 멈췄다가, 음, 한 오랜 시간, 한 사 개월 정도, 한 사 개월 정도 횡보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다가 결국에 급락을 했죠. 한 차례 급락 이후에 또 횡보를 했고요. 네, 횡보 이후에 또 한 차례 급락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한번 내려와서 횡보, 그 다음에 내려와서 횡보, 또 하락 후에 지금 이제 횡보 구간인데, 자, 세 차례 정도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는 상승이 나올 법도 합니다만 일단 글로벌 증시 자체가 계속해서 어려움 겪고 있고요. 글로벌 긴축 기간이기 때문에 증시가 추가적인 하락도 내년에는 좀 염두에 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자, 코스닥도 보시면 마찬가지죠. 지금 박스권 하단, 요거는 이제 박스권 하단을 이번에 깨고 내려오진 않았습니다. 코스닥은 그나마 더 견조한 움직임 나왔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을 지켜주면서 일부 이번 주에도 반등을 했죠. 네, 이번 주에 살짝 눌렸다가 반등을 하는 모습 보여줬고, 자, 코스닥도 작년에, 음, 작년 하반기입니다. 코스피가 작년 상반기부터 강했다면, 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작년 하반기에 제약바이오 열풍과 함께 뭐 신라젠도 있었죠. 이 구간에 엄청나게 제약바이오를 업고서 급등을 했는데, 자, 올해 일월부터 다시 한번 네, 코스닥도 보면, 자, 한 차례 살짝 내려갔다가 여기서 쭉 횡보하고 내려갔다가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좀 더 많이 보였죠. 롤러코스터를 보였는데 여기 팔백 대에서 육백 대 초반까지 네, 한 달 만에 엄청나게 급락하고, 그 다음에는 지금 여기 이제 횡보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국내 증시를 발목 잡는 것은 미국 연준의 긴축 정책과 그 다음에 글로벌 증시의 어려움 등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국내 내수도 상당히 만만치 않습니다만 일단 글로벌 증시가 활황이었다가 미국 증시가 이제 꺾이고 하기 때문에 어려움을 보이는데요. 자, 일단 유가를 잠깐 보면 유가가 계속해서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봤을 때 계속해서 상승하던 유가가 자, 올해 시월부터 칠십육 달러였습니다. 여기 팔십 달러, 뭐 백 달러 얘기 나올 때인데, 자, 시월 초부터 증시 급락할 때 국제유가, 어, 엄청 급락했습니다. 칠십육에서 사십오까지, 어, 내려온 폭으로 보면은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네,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조금 넘게 급락한 것 같네요. 그래서 엄청나게 지금 국제유가 급락하면서 또 글로벌 경기 위축에 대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발언 나오고 있고요. 또 유가가 급락한다는 것은 뭐 달러 강세 영향도 있겠습니다만, 어, 글로벌 경기가 위축되면서 이런 원재료 값들이 내려가는 현상 좀 나타나기 때문에, 음, 내년도도 이제 유가 반등이 좀 나와야 될 테고요. 그렇지 않다면 글로벌 경기 둔화에 대한 얘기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미국이 음, 경기 회복세에 접어든 동안 나스닥 차트 보면 거의 뭐 일부 조정은 있었습니다만, 이럴 때, 어, 크게 뭐 한 차례 두 차례 정도 흔들렸습니다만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 거의 두 배 올라갔습니다. 사천이백에서 팔천까지 올라갔으니까 이천십육 년도 초죠. 한 이 년 만에, 음, 한 이 년 반 만에 두 배가 갔는데 지금 보시면 네, 여기 급락했습니다. 올해 연중 최저점 기록하고 있고요. 자, 시월 네, 마찬가지입니다. 시월부터 국제유가 급락하고 나스닥 급락하고 뭐 다우도 마찬가지겠죠. 다우존스도 네, 많이 내려왔습니다. 다우존스 내려오고 이러면서 자, 활황이던 미국 증시마저 꺾였기 때문에 국내 증시 뭐 상당히, 어, 위축되는 모습 보여줬고, 자, 미국 경기가 일단은 지금처럼 성장세를 유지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 긴축 정책 펼치고 있고, 자, 미중 무역 전쟁 등의 이슈가 있기 때문에 자, 미국 증시도 꺾이는 모습, 미국 증시 꺾이면 국내 증시가 올라가기는 상당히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글로벌 경기가 조금 다시 호조가 되고 증시 반등이 나오고 해야지 국내 증시 내년에 반등 여력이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어, 하락 구간에 접어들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 반등은 있겠습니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국내 증시 내년에 횡보 또는, 어, 일부 하락세, 네, 예측되고 있고요. 국내 증권사들 보면 상저하고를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상저라고 하는 것은 내년 상반기에 좀 어렵겠다는 것이고, 하고를 얘기하는데 뭐 하반기 된다고 증시가 상승을 할 수 있을지는 아직까지 저는 question mark 붙이고 있고요. 그거는 글로벌 증시나 경제 등을 좀 살펴봐야겠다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음, 상당히 어려운 증시 이어졌고요. 미국 증시마저 꺾이면서 더욱 어려운 시장 연출되고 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올해 어땠는지까지 한번 짚어봤고, 자, 코스피 코스닥으로 봤을 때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전저점 근처 어, 시월 달에 급락했던 그 지점에서 약간 반등 나왔다가 다시 그 근처 내려왔기 있고 박스권 쪽에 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에는 일단 횡보한다는 것을 가정해 두고 작은 박스권 내에서 이렇게 증시가 상승 하락 반복한다 생각하고 요 박스권에서 매매를 짧게 짧게 어, 취하는 전략을 가져가면 어떨까? 음, 개인적인 의견 말씀드리고요. 자, 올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어려운 장이었는데, 음, 그 손실들 어떻게 어, 별로 안 나고 잘 버티셨는지 아니면 수익 잘 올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내년도 증시도 음, 잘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고, 저도 내년에는 더욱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송 많이 준비해서 음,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할게요. 네, 감사합니다.